안녕하세요. 아주 죽여주는 매매. 아주 그냥 죽여주네요. 자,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14일입니다. 4월 14일이고요. 현재는 동시호가로 들어가고 있고요. 우리나라 종합지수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나 코스닥에서 좀 많이 강세를 보였고요. 거래소와 코스피도 오늘 좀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내일은요 여러분들 휴장입니다. 내일은 우리나라 선거일입니다. 다들 내일 꼭 선거하러 가시고요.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원하는 정부를 통해서 여러분들 선거 투표를 잘 하시고 마무리도 내일 잘 하시고 좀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그 추천해드린 신세계 인터내셔널 일단 먼저 차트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동시호가 구간에서 19만 7천원이고요. 마감 5분 남았습니다. 오늘 장중 최고가는요, 일단은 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봉 보여드릴게요. 자, 분봉 보시면요, 오늘 19만 9천원대까지 어우 큰 폭으로 올랐네요. 19만 9천원대가 요 구간까지는 크게 상승을 했지만은 지금은 19만 7천원 1.23% 상승 구간에 지금 있고요. 요 박스권은 오늘 왔다 갔다 하다가 역시나 밑에 지지선이 마이너스도 갔다 왔어요. 19만 4,500원까지 요 3단계 구간은 오늘 좀 횡보를 했는데 다행히도 마감가로 오늘 끝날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단 여러분들 당일 매매이기보다는 약간 중장기 보유 관점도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홀딩 보유 의견 드리고 목표가는요 20만원 이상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매수 구간 어떠냐? 네, 나름 괜찮습니다. 일단 면세점 사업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뭐 말이 나오고 있는 건 없지만 그래도 중국의 요커들, 중국의 소비 시즌이 코로나가 진정이 되면 어우 확 몰릴 거다. 아무래도 면세점 최고 매출 부분인 화장품이 그 선두주자에 오를 것이다 라는 거 변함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여러분들 강의는요, 오늘도 제가 오늘 강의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내일이 선거잖아요. 그쵸? 선거니까 뭐 선거 관련 테마주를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 과연 총선이 끝나면 이제 앞으로 있을 대선이 있습니다. 바로 대통령 선거죠. 대선이 있는데 이 총선을 계기로 국회의원 수 늘리기 혹은 야당과 여당 옥석 가리기를 아마 시작하는 시즌이 아마 총선일 것 같아요. 우리나라 증시 경향에도 총선 테마나 대선 테마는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는 야당이 조금 더 과반수를 더 늘릴 것인가, 아니다 여당의 굳히기냐, 이 부분으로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야열을 통해서 제가 이름을 좀 거론하기는 애매하지만 일단 주가는요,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총선에 있어서 야당의 최고대표 황교안, 여당의 최고대표 아무래도 현 지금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님의 그 관할이겠죠. 그 관할의 다음 후보 바로 이낙연 후보, 황교안 대 이낙연, 이낙연 대 황교안, 요 부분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그 테마주는요, 바로 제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교안 테마주 아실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테마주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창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창제지 대표적으로 황교안 테마주입니다. 현재 통합당이죠. 통합당이랑 황교안 테마주이고, 과거 여러분들 탄핵론부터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 시즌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탄핵론. 자, 우리나라가 안타깝게 좀 뭐 부끄러운 과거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일단은 탄핵 시즌으로 돌아간다 했을 때, 여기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탄핵이 어느 시점에 했죠? 2018년에 했죠? 그쵸? 2018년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2018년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 딱 차트만 보더라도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차트만 보더라도 일단은 이 테마가 한때는 황교안 그 현재 그 당 대표가 그 당시는 총리였잖아요. 그쵸? 총리였는데 일단 박근혜 당시 전 대통령이 탄핵이 된 이후 시점부터 우리나라는 가파르게 주식시장이 좀 바뀌었다고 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야여에서 대선 관련주로는 큰 폭으로 뭐 상승을 했겠지만은 일단은 주식시장이 더 판도가 나눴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단은 야당에서는 대패를 했고요. 드디어 10년 만에 정권이 거진 교체가 됐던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 테마주가 과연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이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궁금했던 분들은 굉장히 많을 것이고, 그리고 이 앞으로 이제 있을 총선과 내일이죠. 그 2년 뒤에 있을 또 대선에도 어떠한 영향을 줄 것인가 굉장히 저도 궁금했고 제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일단 한창제지부터 보시면요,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일단은 여야를 떠나서 한 인물의 대권에 도전한다고 했을 때 이 구간 이제 저점 구간 여기 보이시죠? 저점 구간에서 1차전 구간이 3,600원대까지 크게 상승을 했어요. 자, 장 마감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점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 시점에서는 역시 등락폭을 거듭하다 당시 최저점인 800원보다는 지금 현 구간에서 굉장히 많이 아직도 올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요 구간입니다.
현재 일봉을 보시더라도 2020년 들어와서는 등락폭을 거듭하다 최고점 여기 보이시죠? 4,500원에서 1,600원, 거의 반토막이 났지만은 다시 지금 코로나고 나발이고, 예, 코로나가 있던 말던 이거 오른 거 보세요. 4,000원까지 올랐어요. 물론 이 당시도 코로나 때문에 영향이 있어서 제가 보기엔 떨어진 것 같은데, 황교안 대표주의 한창제지도 코로나 사태의 영향을 받았지만은 역시나 선거 기간이다 보니까 4,000원대까지 가파르게 오르다 지금 출구조사가 시작되고 있는데, 출구조사 시작 시즌에 지금 현재 지지율이 조금 낮아졌다는 소식이 아마 전해지면서 한창제지 같은 이 관련 테마주들도 오늘장에는 등락폭을 거듭하다 일단 소폭으로 마감을 했는데 현재는 2,500원이 깨지는 구간에서 마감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제가 살고 있는 건 경상도예요. 일단 경상도는 아무래도 지지층이 그 민주당보다는 아마 통합당 쪽에서 좀 많다는 게 맞는 말이고, 사실 또 전라도 쪽에서는 뭐 역시나 통합당보다는 민주당 쪽에서 표심이 많잖아요. 그쵸? 일단 제가 누구를 뭐 비하하고 누구를 찍으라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한창제지 같은 경우는 황교안 관련주의, 황교안 대표 관련주의이기 때문에 일단 대선이라는 기간 아직 2년이라는 시간이 남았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또 등락폭이 거듭하면서 횡보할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 이 대표가 나중에 대통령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직 기자회견을 하지 않았지만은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그쵸? 그런데 현 구간에서 나는 정치 테마주에 좀 위험성이 있지만 한번 도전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1등주만 사십시오. 늘 그러하듯. 정치 테마주는 한 명의 인물이 있으면 한 10개, 20개까지 있어요. 대신에 여러분들 주도주를 잡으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황교안 대표를 밀겠다. 그렇다면 1등주, 2등주 요거 부분까지만 잡으셔야지 뭐 잡주, 10등주 이런 거 잡지 마세요. 뭐 더 많이 오르더라도. 일단 주도주를 잡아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일단 한창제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대선 테마에 정말 과감하게 욕심을 부린다고 했을 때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목표가를 잡는다고 했을 때는 나의 목표가를 반드시 정하세요. 저는 일단 오늘 매수가와 목표가는 제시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테마주이기 때문에요. 정치 테마주. 그렇지만 딱 여러분들 저 같은 성격은 좀 비중 물량 20% 정도는 공격적으로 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매수를 20%까지는 저는 욕심 안 내고 할 생각도 있고요. 만약에 저는 지금 구간에 매수를 한다 치면 저는 1년 정도는 보유해볼까 합니다. 혹은 목표가가 50% 100%를 제가 스탑로스를 걸든 제 마음속에 걸든 저는 걸어볼까 해요. 저는 한창제지가 지금 현 구간에 매수를 한다면 저는 일단 5,000원대까지 이상은 저는 바라볼 거라고 저의 생각은 또 제 마음속은 손은 그렇게 움직일 것 같아요. 아셨죠? 일단 황교안 관련 대표주는 한창제지입니다. 그리고 내일 총선이고 내일 총선이 끝나는 시점에는 과연 대선 판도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영향이 내일 앞서 나옵니다. 일단 대선의 문까지 가기 위해 정문에서 바로 총선이란 게 열리기 때문에 이 정문 관련주, 대선이 마지막 문이라 치면 정문에서 벌어지는 내일 총선이 바로 시작이기 때문에 일단 제가 오늘 황교안 관련 테마주의 한창제지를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낙연 관련주 테마주의 역시 대장주죠. 남선알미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선알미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탄핵론 이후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과거 뭐 2, 3년을 바라봤을 때 뭐 1,000원대, 2,000원대 하던 주식이에요. 제가 한때 남선알미늄을 굉장히 많이 사고 팔았던 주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여기 보이시죠? 거진 저점 800원 구간에서 지금 거진 2년 가까이 지났잖아요. 최고점 7,900원대까지 찍었어요. 탄핵이 된 시점에 이 문재인 대통령 다음 후보론에 누가 될 것인가 라는 전망이 나왔을 때 이 그 당시 총리, 이제 당시 이제 현 총리, 이제 총리가 맞나? 아무튼 여러분 죄송하고요. 지금 이제 다음 후보 거론에 역시나 뭐 민주당에서는 후보가 꽤 많잖아요. 뭐 한때 박원순 시장님도 있었고 이낙연 총리님도 있었고 여러 명 있었단 말이에요. 뭐 이재명 시장도 있었고 뭐 안 좋은 그 정치 후보 뭐 안모 분도 있었고, 그쵸? 예, 여러 많았는데 일단 이낙연 후보께서 가장 현재 지지율 1위이기 때문에 일단 민주당 당내에서 말하는 거예요. 오해하면 안 돼, 얘들아. <laughs> 알았죠? 일단 민주당 당내 현재 후보 1위가 이낙연 당시 총리였기 때문에 일단 800원에서 지금 현 구간 거진 10배 올랐습니다. 여기 보이죠? 8,000원대까지 올랐어요. 이 정도면 엄청난 상승세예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월봉을 보더라도 한번 꼬리표 3,000원 돌파하다 박스권, 다시 4,000원 진입하다 박스권, 5,000원 진입하다 큰 폭으로 하락했지만 다시금 5,000원대 빠른 회복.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주가는 3,000원대 또 한번 지지선 찍자가 이제 선거 기간이다. 예, 코로나고 나발이고 이거 영향이 별로 없어요. 선거 기간이다. 7,000원대까지 8,000원대까지 올랐어요. 단기간 거진 한 달 반 만에, 거진 단기간 한 달 반 만에 2배 이상 올랐어요. 이게 바로 정치 테마주입니다. 그 정도로 무섭다는 거예요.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비중 물량 20%를 매수한다 했을 때 이낙연 총리 혹은 대통령 관련주로 봤을 때는 저는 역시나 1, 2등주 중에 하나인 저는 남선 알루미늄을 저는 삽니다. 저는요 늘 변함이 없어. 나는 뭐 잡주도 있고 대형 우량주도 있고 뭐 관련주도 많잖아요. 근데 나는 1, 2등주만 사는 사람이에요. 저는. 나 아주는. 그리고 저는 일단 뭐 단기성으로 남선 알루미늄을 굉장히 많이 수익률 내고 나왔거든요. 한창제지도 마찬가지고 코로나 사태가 정치 테마주까지 영향을 줬단 말이에요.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여러분들 여기 잘 봐요. 어허, 다들 잘 봐. 자, 잘 봐요. 코로나 사태 터지면서 여기 봐요. 그렇게 큰 폭의 하락이 없었어, 별로. 뭐 주가로 보기에는 뭐 40, 50% 정도 떨어졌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근데 회복세가 엄청나게 빨랐어. 이게 정치 테마주야. 정말 무서운 게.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치 테마주가 과연 코로나 영향을 받은 종목도 있겠지. 그런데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떨어지는 게 있어서 굉장히 빨랐다는 거야. 뭐 우량주 봐보세요. 우량주 보면 여러분들도 봤듯이 아직까지 회복 못했어. 거진 반 이상이 다 회복 못했고 우리나라 증시 자체가 반 이상 회복을 못했는데 정치 테마주와 코로나 관련주, 제약주들은 큰 폭으로 올랐잖아요. 그런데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는 사실 코로나주보다는 정치 테마주에 더 욕심이 많은 사람이 많아요. 주식 인구가 1000만이 넘었는데 내가 알기로 이거 확실한 팩트인데 70% 정도는 정치 테마주에 관심이 있다. 왜냐? 단기간에 10배 올라 단기간에 10배 하락해. 이런 욕심도 있단 말이야. 전문가, 나 같은 전문가도 없을까? 있거든. 외국인들도 있는데 이건 진짜 나는 정치 테마주에 욕심 없다. 그런 분들은 30%고 정치 테마주 한 번이라도 사본 사람이라면 다 구라야. 나는 뭐 이런 도박이 안 한다. 그 진짜 구라입니다. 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은 정치 테마주는 진짜 영향이 없어. 코로나 관련 대비해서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어요. 어느 정도 영향이 있겠지만 아예 막 주가가 박살나고 뭐 상팩 따가지고 뭐 동전 찌라기 거지 같은 막 이런 데까지는 영향이 없다는 뜻이야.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내일 대선의 마지막 문까지 가기 위한 총선의 정문이 내일이 시작이에요. 내일이 휴장이기 때문에 내일이 끝나면 목요일 주식시장 판도가 굉장히 재밌어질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시장이 끝나고 만약에 매수를 하고 대선 기간까지 들고 간다 하시면 진짜 세 가지는 기억해요, 여러분들. 세 가지. 자, 포인트 찍어줄게요. 세 가지. 뭐 이낙연의 남선알미늄, 뭐 안철수의 알레, 황교안의 한창제지, 뭐 여러 개 있잖아요. 이 여러 개 주식 중에 딱 세 가지는 기억해요. 첫 번째, 내가 매수한 시점에 기간을 설정을 해라. 두 번째, 내가 매수한 시점에 수익률을 지정해라. 세 번째, 손절은 과감하게 해라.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 이 세 개 중에 세 번째는 당연히 있어야 돼. 손절을 과감하게 지켜라. 그럼 1번, 2번을 선택하고 3번 하면 되는데, 첫 번째 앞전에 말씀드린 기간을 설정을 해라. 그 기간 안에 두 번째 수익률, 목표 수익률을 정해라. 스탑 로스라는 좋은 기능이 있어요. 수익률을 정하고, 세 번째 스탑 로스를 통한 내가 말한 손절 라인을 반드시 지켜라. 가장 기본적인 건데 기본적인 걸 안 지킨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들? 오늘 저 아주의 짧은 논리는요, 제가 한때 정치 테마주로 몇 배를 먹은 사람이에요. 제 아프리카 주소 사이트를 가면 제가 당시 크게 먹은 수익률 사진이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정치 테마주를 박근혜 정부 이전부터 제가 수익률을 좀 맛봤던 사람이고 손해도 좀 봤던 사람으로서 말하는데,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지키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정치 테마주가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최악의 상황으로 또 돌아갈 수도 있다는 거기 때문에 비중 물량 조절도 잘하고요. 아셨죠? 이 부분 제가 체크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아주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주 그냥 죽여주는 매매, 오늘 아코TV의 아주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아주 그냥 죽여줘요.